Easy as pie, lemon, apple, or cherry. Loving you is so very sweet, sweet, sweet. How can it be such a piece of cake? And your smile is the icing. Loving you is a party. It's sweet, sweet, sweet.
됐다.
아, 완벽해. 아, 먹었는데 못 찍었다. 레드선, 당신은 모든 걸 잊었습니다. 전 먹은 적이 없어요. 자, 여러분 제 먹방을 처음 보시는 거예요. 살짝 화가 나는 맛이야. 파채를 갈치 속젓, 구운 마늘을 넣고 한입 가득 큰 쌈을. 내 얼굴 말고. 일단 고기를 먹고 카페 가서 다시 켭시다.
안녕. 안녕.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짜란. 언니는 뭐 시키셨죠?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고요.
저는 매실차를 <laughs> 시켰습니다. 짠.
짠.
네, 오늘 깜짝 게스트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웃겨.
와, 와.
와, 이거 해주시는 건가? 소리로 막 박수 소리 이런 거.
이거 막 해주실 거예요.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저는 지희랑 베프 최예빈.
네, 맞아요, 베프. <laughs> 최예빈 씨.
아, 오늘부터 베프하기로.
네, 오늘부터 네네.
아니, 다시 할게요. 저는 지희랑 고기를 먹고 온 최예빈이라고 합니다.
와. 아우, 오늘 왜 이렇게 고기를 먹어서 그런지 아주 피부도 뽀얗시고 아주 광이 아주
비밀. 고기 먹은 거 비밀. 단백질, 단백질.
하얀 조명에 다 언니한테 갔어요, 지금.
단백질.
조명도 예쁜 사람을 따라간다던데.
아, 지금 여기 그늘을 스스로 만드셨잖아요.
<laughs> 짜잔. 이게 자막 나갈 거예요. 최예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그녀. 요즘 근황이 어떠신지.
먹고 뒹굴며.
사는 삶. 점점.
점점. 드라마도 촬영하고 계십니다. 본인은 하는 게 없다고 하나 굉장히 바쁜 삶을 보내고 계시고요. 화보 촬영이 아주 정말 바쁘고 바쁜 귀한 분을 모신 거거든요.
아니요, 화보 촬영은 회사로 연락 주세요.
아, 네? <laughs> 그렇대요. 둘 다 기다리고 있어요, 화보 촬영.
같이 찍어도 좋고.
아, 맞아. 썸네일을 찍어야 되는데 우리 썸네일 찍자.
찰칵.
뭐 하나는 써주시겠지.
찰칵.
네, 무슨 얘기 하죠?
아니, 이거 의식하면 안 되잖아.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오, 뭐 한 거야?
있다고 생각하기.
뭐가 있는 건데? <laughs> 아, 없다고 생각.
없다고 생각하기.
고기를 너무 배불리 먹고 와가지고 소화가 안 돼서 지금 진행이 불가능한데 간에 기별도 안 가요.
나는 지금 간에 기별도 안 가.
잘 먹어요. 제 먹방 메이트신데 항상 제가 맛있는 데 어딨냐 하면 다 알려주고, 네.
나 최근에 먹은 진짜 top 베스트 2.
항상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laughs>
베스트 2가 있어. 너 코끼리 베이글 먹어봤어?
아니, 아니. 베이글?
베이글인데 그 생각하는 그냥 크림치즈 발라먹는 베이글이 아니야. 진짜 막 화덕에 구워가지고 쫀득쫀득.
그러면 화덕에 베이글을 구워?
베이글이 진짜 쫀득해.
우와.
그리고 아침에 가도 줄이 있어. 웨이팅이 있어. 진짜 티저. <laughs> 광고 아니고요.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laughs> 그리고 하나는 프렌치 토스트인데
응. <gasps> 너무 좋아.
진짜 입에서 그냥 <laughs> 없어져.
녹는다는 표현인 거죠?
맞아요.
<laughs> 예.
<laughs> 그냥 없어지는데 망원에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플레인이 그냥 3,000원인가 였고 토핑이 1,000원 추가 이렇게 고르는 건데,
어머. 와, 이 언니는 진짜 먹는 거에 진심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laughs> 가게가 되게 스몰 사이즈야.
와, 미쳤다. 이거 먹어야겠다.
진짜 근데 진짜 진짜 장난 아니야.
와.
아, 꿈에도 나와 이거. <laughs> 너무 맛있어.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최예빈 씨 꿈에도 등장하는.
지금까지 저의 top 2였습니다.
네. 아, 최근에 상 받으셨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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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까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먹는 거에 진심이다 보니까 저희 아까 언니가 펜트하우스 때 뭐가 그렇게 부러우셨다고.
저 빼고 이제 떡볶이 먹는 장면이 있어가지고 <laughs> 끝나고 나서 너무 먹고 싶어서 이제 컷하면은 어때 맛있어?
맞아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laughs> 김밥이
쉬어가지고. 이게 여름이었어요, 저희가. 세트장에 그게 김밥이 오랫동안 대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전 그것도 모르고 민혁 오빠 맛있게 먹여주고 이제 내가 딱 먹었는데 전 되게 프로페셔널하거든요. 막 연기로는 더 맛있어. 근데 이제 머릿속에서 쉬었다. 이거 뱉어야 될까. 하나쯤.
건강한 걸.
네. 장이 건강해서. 저희 일단 연기학원을 같이 다녔고요.
응.
아, 근데 학원에서도 그냥 근데 안 친했는데 편했어 뭔가.
맞아, 우리 학원에서도 안 친했어. 아, 그랬어?
아, 나는 그랬어.
같은 반이었어가지고 같이 연기도 많이 하고 서로 우는 것도 많이 보고 <laughs> 펜트 들어가면서 더 친해지고 서로 먹는 거에 진심이라는 걸 알게 된 순간 더 친해지고.
아, 이제 먹는 취미 말고 나 최근에 미술관 갔어.
맞아, 취미가 오, 전시회장?
아니, 미술관이 아니라. 아니요.
그럼요.
그림 그리는데. 엄연히 따지자면 색칠하는 <laughs> 곳이죠.
어머, 예쁜데? 이렇게 그렸어요.
제가 색칠했어요.
너무 색깔 조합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그리고 제가 여기 자랑할 게 있어. 내가 이 얼굴을 재창조해서 화장을 해줬어.
어머.
이거 볼터치랑 이 섀도우도 해줬어.
나중에 저도 데려가 주시죠.
좋아요. 아, 뭐가 말할라 했는데 방금? 까먹었어. 아, 나 요즘 잘 까먹어.
아직 그럴 나이 아니다.
아, 근데 내가 오기 전에 지희 유튜브를 봤어.
응. 봤어?
아니, 오기 전에 그래서 지희 거 보고 왔는데, 최근에 올린 거 봤는데, 이렇게 뭐 하다가 지희 얼굴 이렇게 그 표정 이렇게 띵!
응. 햇. 막 이런 거. 언니 MBTI 알려줘. 나 요즘 제가 MBTI 요즘 엄청 빠져있거든요.
나는 ENFJ.
헉! 언니 이요?
응. 이렇게 밖에서 활동을 해야 에너지를 얻긴 해.
저는 맞춰보세요. 뭘까요?
아, 근데 지희가 말해줬는데.
맞아.
일단 I야. S였나? F.
오.
<laughs> J.
오. 잘하는데?
맞지?
어.
근데 나 P랑 J랑 거의 반반인 것 같아.
아, 그래?
응.
난 요즘 P가 되려고 노력 중이거든. 오늘 안에 뭔가, 오늘은 이거 먹었고 저기를 가야겠다. 아니, 먹어, 먹어, 먹어.
먹어보고 가야죠. 오늘 이렇게 인터뷰하는 줄 몰랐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예빈 언니와 수다 떠는 시간 가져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laughs>
아, 나 그거 하고 싶어. What's in my bag.
막, 아, 맞다, 맞다. 예빈 언니가 뭐가 없지만 자신의 가방을 꼭 굳이 보여주고 싶다고.
근데 뭐 없지만. 제가 그걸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서 보는 게 좋아서 본인이 직접.
막 이렇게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배터리긴 한데 약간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런 거. 아, 맞아, 이런 거.
응. 네, 이거 하고 싶대요. <laughs> 언니 가방을 데리고 올게요.
아, 나 지희 채널 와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막 다 하는 거야.
가방. 오늘 컨셉, 오늘 제목. 예빈 언니 하고 싶은 거 다.
잠깐.
네, 일단 가방부터 먼저 소개해 주시죠.
What's in my bag.
예빈 언니 가방에 도대체 무엇이 들었는가?
근데 제가 원래 보부상인데 오늘 좀 간략한 편.
네네. 오늘은 많이 뭐가 많아요. <laughs> 지금 분명히 들고 온 게 없다고 했는데 뭐가 많아.
아, 진짜 난 적은 편이야.
아, 적은 편.
일단 지갑. 아, 이것은
오. 아, 그 아는 형님네서 김소연 선배님의 선물.
<laughs> 맞아. 선배님이 주신 선물을 잘 들고 다니고 있어.
그때 언니가 이 선물을 받고 눈물을. <laughs> 언니 지갑 얼마 있는지
현금이 없을 텐데.
현금은 없어요.
이거 있어. 도넛 교환권. 요즘 앞머리를 잘랐는데 드라이가 사실 잘 안 될 때 앞머리를 넘기는 용도로. 그리고 이거 파우치.
파우치. 파우치가 제일 궁금해요.
파우치.
파우치에 뭐가 들었죠?
비밀이에요.
비밀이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에어팟. 헉, 이건 뭐예요? 아, 충전기.
충전기.
예쁘다. 들고 다니면서 핸드폰 할 수 있겠네.
맞아, 맞아. 아, 누가 나 케이스에도 숟가락이 있다고.
있어.
케이스에도 숟가락이 있다고.
근데 이거 예쁘다. 언니 핸드폰 보라색이구나.
맞아.
예쁘다.
근데 이거는 이제 슬픈 사연이 있다면 여기 이제 철가루가 잔뜩 끼었다는 거.
뭐죠? 그거 테이프 붙이면 돼요. 스티커. 철가루 방지 스티커 있어요.
아는데 그 이제 예.
귀찮아요. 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리고 책이 있습니다. 요즘 읽는 책.
책을 들고 다녀요. 강신주의 감정수.
되게 재밌어.
그럼 감정에 대해 설명해 주는 거야.
그 감정에 대한 설명을 소설을 인용해가지고 네.
또 뭐가 있어요?
이것은 지희랑 사진 찍으려고 가져왔어.
보여줄 수 있어요? 헉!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뭐야?
내가 찍어줄게.
화면이 켜져요, 뒤에. 어머.
이 충전해서 쓰는 거야.
어머, 어머. 색깔도 바뀌어.
맞아, 이렇게 흑백 색깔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내가 찍어볼게.
흑백 해볼까? 프린터가 돼?
응, 봐봐.
우와.
더 신기한 게 있어.
이분 장사 잘하시는데.
아, 이거 광고 아니고.
내가 찍은 게 나오고 있어.
너 어떻게 알아? 나오는 거?
프린터 된다고 방금 전에 <laughs> 말씀하셨. 이 언니 저 바보로 알아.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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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오, 시작됐어, 시작됐어. 오, 시작됐어, 시작됐어, 시작됐어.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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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하면서 얘가 저절로.
프린터 돼서 나오는 건가요?
맞아, 맞아. 맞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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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기대해주세요. 파우치를. What's in my pouch?
따라.
이거는 스타일리스트 동생이 다이어트에 좋다고 <laughs> 해줘서.
나왔다, 나왔다.
완료, 완료, 완료. 짜잔.
헉, 어머.
이렇게 바로 사진이 돼서 나와요.
괜찮다. 언니, 우리 둘이 같이 찍을 수도 있어?
좋아, 좋아. 그럼.
컬러로 같이 찍어보자.
컬러로 하자.
그럼 또 이게 나올 동안 다시 What's in my bag을 이어서 해볼게.
네. What's in my pouch?
아, 파우치.
그리고 요즘에 중요한 손소독.
손소독제.
이제 저는 앞머리가 생겼기 때문에 이 롤.
귀엽다.
이거는 저희 헤어쌤 <laughs> 성함이 적혀있는. 그리고 이게 앞머리가 생겼기 때문에 빗.
필수죠.
맞아. 라라랜드를 좋아하는데 이 거울.
오, 거울이에요.
이거는 제가 왜냐면 화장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사실 이게 제가 쓰는 쿠션.
많이 써서 지금 <laughs> 지워졌어.
오늘 나스 쓰시는군요.
네, 오늘 지희를 만나서 오랜만에 이걸 두들겨 봤는데
네, 저도 이 언니 화장원 처음 봐요.
이거는 제가 완전 정착해버린 선크림.
아, 선크림. 립밤인 줄 알았어. 선크림.
근데 이제 이거는 샘플 립밤.
나도 이거 있어.
진짜? 이거 <laughs> 짠.
나도 자랑할 거야. 짜잔. 색깔도 똑같아.
아, 진짜?
응.
이제 여기 색깔을 조금 더 추가해서 립스틱 만다린 5 파우더 키스 308이요.
오, 무슨 색깔이죠?
그리고 이제 저는 이거는 이거 볼 칙, 근데 이거 가루 말고 liquid.
예쁘다. 볼터치.
그리고 이 미니 뷰.
아, 이거 뷰러 좋아.
뷰러가 약간 자리를 많이 차지해가지고.
맞아.
아, 그리고 핸드크림. 대박.
나도 이건데.
대박. 무슨 향이야? 아, 다 향 다르네.
베인.
짠.
아니, 나 이거 포지 살라 했는데 포지가 품절이어서 못 샀어. 나 이거 한번 해봐도 돼?
근데 이거 약간 껌 향이 나. 어디서 맡아본 껌.
껌향나? 풍선껌인데.
풍선껌인데? 그치? <laughs> 그리고 미니 향수.
풍선껌이야.
근데 샘플을 좀 잘 애용하는 편.
그러네. 맞네.
가글이에요. 딱 2개 남았네.
아, 아싸, 나 하나.
이거야, 이거 하고 싶었어. 이거.
잘하는데. <laughs> 나보다 잘하는데.
<laughs> 그리고 이거 맛있는 맛이야. 껌, 이것도 약간 껌 맛이 나.
그래? 껌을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비타민. 이거는
잘 챙겨 드시네요, 영양제 같은 거.
이거 다 광고 아니고 그냥 내 돈 내산.
네. 되게 뭐가 재밌는 게 많아요.
재밌었나요?
네.
여러분?
제 파우치보다 뭐가 많은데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찍은
아, 저희 사진이 나왔어요.
아,
네, 일단 찍었어요. 이게 팩 바짝. <laughs> 괜찮아. <laughs> 이게 나왔대요. 짜란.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언니 네, 찍히고 있어요.
근데 이거 찍힌 거 맞아요? 아, 그렇구나.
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찍히고 있어서 완전 소름 돋을 뻔했어. 언니의 What's in my bag이 끝났습니다.
소원 성취.
오늘 다음에 또 나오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전 좋아요.
다음엔 저 발전된 MC 지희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이크도 준비해주세요.
아, 네네. 뭔가 하나 데리고 올게요.
꺼져 있는데? 잠시 켜고.
네.
응.
그럼 모두 안녕. 언니 단독샷으로.
더 부끄럽다, 야.
안녕. 아, 언니 해줘.
이거 해야지, 이렇게.
더 가까이 가도 돼.
Honestly, 'cause 1, 2, 3 중요한 건 you and me. 내 곁에만 있다면 Baby, can't you see?